호서봐, 거기서 뭐해?
야, 하도 불쌍하게 자길래 안아줬더니
응. 여기가 너네 집 앞마당이냐? 어? 너네 집 앞마당이야, 여기가? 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 아이고, 세상에. 응?
길어, 길어 보인다.
어. <laughs>
롱다리.
예, 이거 좀 봐봐, 지금.
호섭이 롱다리.
아우, 웃겨 죽겠네. 예? 야, 호서봐.
아이고.
예?
<laughs> 아, 라인 이뻐요.
예? 너 참 웃기는 녀석이다. 예?
호섭이 라인 아주 죽이는데.
어? 뭐해, 호서봐. 일어나봐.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? 응? 응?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꼬리는 살랑살랑 대고, 응? 시선은 엄마한테 가 있고. 야, 여기 좀 봐. 응? 야, 영 점 일 초도 안 쳐다보냐? 응? 당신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. 얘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보게.
호섭아. 오고.
여기 한쪽 발은 지금 저기다 발톱을 딱 꽂았어, 지금.
다리 피고 있어? 옆으로 이렇게 봐야지 낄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끼어 보이는데?
아니, 그렇게 끼어서 봤어요. 응? 일어나세요.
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봐야 끼를 것 같은데 이대로.
응?
그렇지. 이거 봐. 오이구.
야.
쭈쭈하고 있어? <laughs>
<laughs> 응?
너 낄다?
응?
호섭이 키 커.
아, 이거 반응도 없네, 이제. 뭐하냐? 응?
좀 뭐 반응했구만. 여태 누워있다가 그래도 앉았네.
그래? 야, 당신 그늘져요. 비켜봐요.
<laughs> 보자.
이, 이쪽으로 와, 이쪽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이쪽으로 당신 이쪽. 소파로. 얘가 반응 어떻게 보는가. 응?
누가?
엄마가 그래. 일어나봐.
누가?
일어나봐. 일어나. 너 지금 너 찍고 있는 거 알고 있냐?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일어나봐 좀. 응?
나는 생각이 없다.
응? 그래. 어서 봐. 어서 봐. 응?